제가 차트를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몇 가지를 공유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이제 프라이스 액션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트블룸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차트블룸 멘토십 프로그램에 지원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원자분들의 트레이딩 실력이 한층 더 성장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오늘은 프라이스 액션을 배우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마인드셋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 어떤 차트 분석 기술보다 중요한 이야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들께 한 가지 물어볼게요. 혹시 지난 3개월간 배운 트레이딩 개념이 몇 개나 되시나요? 대부분의 강의들은 한 영상에 여러 개의 모든 개념을 때려붓는데 결국 대부분은 아무것도 못 얻게 되는 게 현실입니다. 배울수록 더 헷갈리고 거래할 땐 어떤 걸 봐야 하지가 되는 거죠. 하지만 제 강의는 다릅니다. 반복적으로 나오고 자주 접할 수 있는 개념들만 골라서 쉽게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6년의 트레이딩 경험으로 겪었던 것들만 가르쳐드립니다. 직접 손실도 보고 실패도 많이 했던 경험들이죠. 차트에 있어서 사실 다음은 아무도 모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지난 거래 중에서 95% 이상 확실하다고 느낀 거래가 몇 개나 있었나요? 거의 다 손절 나갔을 것입니다. 왜일까요? 다음 결과는 절대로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승률이 70%인 전략도 다음 거래는 30%의 손실일 수 있으며 이것이 현실입니다. 프라이스 액션은 차트를 읽는 한 가지 방법일 뿐이며 절대적 진리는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개미 투자자이고 은행이나 대형기관처럼 거래하지는 않습니다. 효율적이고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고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자극적인 콘텐츠에서 거리두기를 하세요. 대부분의 차트 강의는 초보자들에게 본인들이 이름을 지어서 만든 수많은 각종 모델들과 수십 개의 개념을 한 번에 가르쳐주지만 정작 이게 왜 중요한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언제 봐야 하는지는 설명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영상들이 번역기를 의지해서 만들어진 것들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제작된 강의 영상들은 가격이 움직일 때 어느 것을 봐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유기적으로 알려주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과도하게 복잡해져서 모두가 실패하게 됩니다. 제가 차트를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몇 가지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차트 분석을 할 때 정답을 풀려고 하지 말고 확률 게임을 하세요. 시장에는 맞는 자리가 아니라 확률이 높은 자리만 존재합니다. 모든 진입은 기대값의 문제이고 모든 손절은 생존 확률의 문제입니다. 복잡한 것보다 단순한 것을 선택하세요. 완벽함을 추구하지 말고 반복 가능한 것을 찾고 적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예측이 아닌 통계에 집중하세요. 무엇이 일어날 것인가 보다는 통계적으로 무엇이 작동했는가가 더 신뢰할 수 있습니다. 차트 분석은 기술보다 나의 성향과 생각이 먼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인드셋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매매를 할 때 중요한 마인드셋 몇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거래는 동전 던지기와 같습니다. 한번 잘한 트레이딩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첫 트레이딩에서 진다고 해서 당신의 전략이 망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50번 이상 같은 분석과 트레이딩을 꾸준히 거듭하다 보면 어느 순간 패턴이 반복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분석 방법을 갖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수집 마인드를 갖고 계신가요? 아니면 습득 마인드를 갖고 계신가요? 만약 당신의 유튜브 플레이리스트에 나중에 봐야지 하는 영상들이 많이 쌓여 있고 계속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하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숙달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면 수집 마인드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습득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강의 하나를 보더라도 이 강의의 전략 하나를 꼭 마스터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강의에 임하죠. 바로 이 생각이 성공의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습득 마인드셋을 하셔야 합니다. 규칙은 간단합니다. 어떤 강의를 듣던 배운 개념을 최소 50번의 매매에서 적용해보세요. 그 후에 어떤 결과가 있는지 판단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른 강의로 넘어가세요. 이게 순서입니다. 트레이딩 할 때 자신감은 어디서 올까요? 당신이 가장 최근에 본 차트 강의 이후로 몇 번의 매매를 기록했나요? 생각해보세요. 거짓된 자신감은 이렇게 생깁니다. 강의 영상이 끝나고 당신은 오늘 배운 매매법을 다 이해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로 매매를 시작합니다. 강의 본 그날로요. 하지만 결과는 첫 거래에서 손실을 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무너지죠. 내가 못 이해했나 라고 자책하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진정한 자신감은 다릅니다. 최소 50번 이상 같은 방법으로 매매하다 보면 어느 순간 패턴이 반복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이 패턴이 나올 때마다 55%는 먹혔고 45%는 안 먹혔네. 당신은 몸으로 알게 됩니다. 5개의 거래 중 2개의 거래는 잃을 수도 있다. 이걸 경험으로 알 때 비로소 여러분은 자신있게 트레이딩 할 수 있습니다. 실제 거래와 도박 중에서 여러분이 해야 할 거래는 실제 거래입니다. 실제 거래는 이렇습니다. 매달 5%에서 많이 벌어도 30% 정도 법니다. 지루해 보이죠? 하지만 1년 후에는 꽤나 성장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시드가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12개월 후에도 여러분의 시드는 여전히 존재한다는 걸 뜻합니다. 하지만 도박은 다릅니다. 한 달 안에 3배로 만들어야지 하면서 한두 번의 매매로 모든 걸 걸어요. 결과는 대부분의 계정의 시드가 날아가 영원이 되어 돌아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인드셋이 전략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세요. 기술은 배울 수 있지만 마인드셋을 바꾸는 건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마인드셋을 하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여러분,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트레이딩에 있어 기본인 계획을 세웁니다. 배웠던 강의들 중에서 자기에게 맞는 분석 방법을 익힌 뒤 그것을 토대로 분석한 후 트레이딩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 다음 최소 50번의 매매를 기록하세요. Backtesting은 실제 거래든 가상 트레이딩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해야 합니다. 중요한 건 50번의 트레이딩을 꾸준히 기록하는 것입니다. 50번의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흐름이 자주 나오네라고 느낌이 오실 겁니다. 이렇게 흐름 인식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셨다면 데이터를 모으세요. 승률, 손익비, 월간 수익률, 이 숫자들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들을 반복하세요. 이게 내 전략이다라고 결정하고 꾸준히 반복하세요. 당신은 이제 프라이스 액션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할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은 완벽한 전략을 찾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찾아야 할 것은 반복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이 차이가 모든 걸 바꿉니다. 그래서 당신이 할 일은 이거 하나예요. 제 채널의 강의들 중에서 배운 전략 하나를 잡고 50번의 트레이딩을 꾸준히 기록하세요. 이렇게 하면 3개월 후에 여러분은 알게 될 것입니다. 내 매매 전략이 정말 작동하는구나. 이게 첫 시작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